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저희가 요 마리아금을 이렇게 화분에 쭉 심어뒀어요. 많죠? 네. 지금 삽목판에 저희들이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보여드리니까 이제 아이들이 크면서도 모양도 잘 안 보이고 자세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화분에 쭉 심어뒀습니다. 그 중에 또 예쁜 아이들 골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혹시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 외에 또 뭐 필요하신 아이가 있으시던, 있으시던지 또 더 많이 대량 구매 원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럼 맞춰서 네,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일 번입니다. 마리아금 요 아이 잎장이 굉장히 큼직하게 나온 환엽의 아이고요. 사이즈도 괜찮아요. 요 화분에 정말 꽉 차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금 발현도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속잎장에 속에 이렇게 얼굴을 보니깐요. 어, 지금 쌩얼인데 약간은 철화에 그 애매한 느낌이 살짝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정확하지는 않지만 철화로 갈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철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금 상태 아주 예뻐요, 이 아이. 자, 어, 사이즈 볼게요. 크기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크기 좋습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리고요. 자, 바로 아랫부분에 백이 번입니다. 이 아이도 비슷하죠. 느낌이 비슷하면서 금 발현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그런 아이입니다. 측면에 보시면 요렇게 층수. 이 아이도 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화분에 뭐 거의 꽉 차는 수준의 크기 가지고 있는데 비슷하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네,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삼 번 마리아. 이 아이는 사이즈 조금 더 작은데요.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립니다. 금은 뭐 비슷하게 아주 복륜이 뚜렷하면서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잎장이 어, 작지 않습니다. 잎장 자체가요. 지금, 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고정될 만큼 뿌리는 내려져 있는데 완전히 이렇게 수분을 빨아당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잎장이 살짝은 말랑한데 지금, 어, 문제없이 잘 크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금 발현이 아주 예쁘게 네, 속잎장에 보시면 복륜이 뚜렷하게 예쁘게 보이네요. 자, 요 아이는 십, 십 센티미터, <laughs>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삼만 원이고요. 백사 번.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잎장이 굉장히 동글동글 통통하게 나와 있으면서 생각보다 이렇게 층수가 많이 있어요. 자, 측면으로 보시면 층수 괜찮은 그런 아이고요. 요렇게 크기 재보면요. 크기는 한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는 백사 번 삼만 원입니다. 백오 번도 마리아고요. 요 아이는 얼굴이 정말 반듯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잎장도 괜찮아요. 약간, 어, 잎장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나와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크기가 비슷하네요. 좀 전에 본 아이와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지금은 약간 좀 동그래서 귀여운데요. 요 아이가 크게 되면 환엽의 잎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멋있게 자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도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육 번은 호피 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 호피. 여기 위에 보시면 요 아이가, 요 아이에서, 어, 자연작으로 나온 아이를 커팅을 해서 이렇게 뿌리 내렸는데 지금 엄마의 크기를 막 따라잡고 있어요. 그만큼 폭풍 성장, 정말 건강하게 성장 잘하고 있는 그런 호피입니다. 금 발현은 요렇게 전체적으로 잎장에 보시면 그 무늬들이 전체 다 잘 들어있어요. 층수도 괜찮고요. 요 아이를 다시 커팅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호피마리아금 요 아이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칠 번 곰마리아금입니다. 요렇게 조그마한 화분에서 엄청나게 많이 컸네요. 자, 금은 요 들어있는 부분이 아주 잘 보이고 있어요. 아주 선명하게 금이 들어있는 얼굴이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 수형이 이렇게, 어, 지금 반듯하지는 않네요. 나오는 잎장은 괜찮아요. 나오는 얼굴만 보시면 괜찮은데 전체적으로는 그렇고, 대신에 잎장은 굉장히 좀 뭔가 튼튼합니다. <laughs> 굉장히 짱짱하고요. 두툼하게 그렇게 나오는, 음, 곰마리아 금이에요. 지금 커팅을 한번 해보셔도 요 윗머리만 예쁘게, 어, 딱 모양 잡아서 커팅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크기가 잎장이 좀 커가지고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크기가 한 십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넘고 한 십육에서 십칠 정도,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 요쪽 방향으로는, 요 방향으로는 딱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 제가 모양이 조금 예쁘지가 않아서 네, 저렴하게 드려요. 요 아이 십만 원. 자, 곰마리아 백칠 번입니다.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팔 번입니다. 천만이. 층수 나쁘지 않은 그런 아이예요. 층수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방향으로 금이 또 잘 들어있어요. 금이 들어있는 부분 확실하게 보여지는데요. 속에는 또 여러 방면으로 금이 좀 다, 예, 나오고 있는 게 보이네요. 천만이금. 작지만 크기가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크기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그렇게 크지는 않잖아요. 그렇지만 층수가 많이 나와 있어서 커팅은 가능할 것 같아요. 커팅하셔서 자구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구 번이고요. 동일하게 천만이. 요 아이도 가격도 네, 오만 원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수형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층수 요렇게 보시고요. 요 아이는 좀 전체적으로 금이 요렇게 네, 생장 요 겉에는 막 끝에 잎장에는 선명하게 요 부분에 들어있는 게 보이는데 속잎장에는 약간 좀, 어, 좀 골고루 들어있는 듯한 네, 그런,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천만입니다. 요 아이가 사이즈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육 점 오, 네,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오만 원 드릴게요. 백십 번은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금 발현은 예쁘게 잘 나온 블루진이고요. 근데 이제 커팅할 때 조금 삐뚤게 커팅이 돼서 요렇게 모양이 반듯하지는 않습니다. 뒤편에 보시면 요 빨간 아이고, 뭐 실뿌리, 건강한 실뿌리 나와 있고요. 잎장도 큼지막하게 나오는 아이라서 모양만 좀 제대로 잡아서 이렇게 커팅 다시 재커팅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한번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사이즈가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진 칠만 원입니다. 백십일 번 한스 마리아금이에요. 여기 생얼로 나와 있는 한스고요. 자, 뿌리는 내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어, 철화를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런 색감과 느낌으로 자라는 철, 그 한스예요. 엄청 예쁘죠? 지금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서 더 예쁘네요. 요 아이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요런 느낌으로 자라는 한스 마리아 금입니다. 쌩얼은 지금 요 자리에는 없어서 예. 쌩얼 나와 있는 한스고요. 사이즈가, 어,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육 센티미터 정도에 약간 색감은 좀 노르스름한 그런 빛깔을 띠고 있어요. 백십일 번이고요. 삼십만 원입니다. 백십이 번 도감 마리아 금이에요. 도감 쌩얼의 얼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어, 철화가 풀려서 나온 쌩얼이고요. 그래서 지금 철화는 커팅을 했고 쌩얼을 이렇게 따로 키우고 있어요. 금 발현 상태는 아주 괜찮아요. 네, 예쁘죠? 복륜도 뚜렷하고 금, 녹 비율도 네, 예쁘게 잘 나온 도감입니다. 잎장이 좀, 좀 길쭉하게 큼직하네요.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도감 마리아 금입니다. 십육만 원이에요. 백십삼 번입니다. 꽃눈 철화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철화 엮임 상태 보시고요. 어, 한 여기쯤에서 네, 커팅해서 요 아이만 따로 네, 뿌리 내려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랫부분에까지 네, 잎장이 나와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구 점 오에서 한 십 센티미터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반대편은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모양이 반듯하진 않지만 사이즈가 괜찮아서, 어, 번식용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십사 번 꽃눈 철화입니다. 꽃눈 없으시면 하나쯤은 길러보셔도 괜찮아요. 이 아이 크기 좀 작지만 그래도 네, 반듯하게 나와 있으면서 엮임도 괜찮습니다. 그죠?
측면 모습이고요. 색깔도 예쁘게 나와 있는 꽃눈인데요. 사이즈는 대략 한 육 점 오에서 잎장이 좀 펴지면 칠 센티미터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편 크기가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꽃눈 철화. 이 아이 오만 원 드립니다. 백십오 번은 조금 더 사이즈 좋은 아이로 보여드리는데 이 아이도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복륜이 특히나 이렇게 하얀 요런 금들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면서 잎장 하나하나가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서 색감이 지금 너무 예쁘네요. 측면의 모습 보시면요, 요렇게 잎장이 이게 전체적인 모양이 이렇게 둥그렇게 솟은 네, 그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잎장을 보셔도 엄청 크죠? 완전 환엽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꽃눈입니다. 아, 그 요 아이가 지금 조금 말랐어요. 뿌리는 괜찮은데 아직 물을 완전히 빨아들이지는 못했어요. 지금 한창 물을 주고 있는데 네, 요 아이 물 주시고 하면 금방 짱짱해질 거고요. 너무 예쁜 꽃눈입니다. 자, 크기가 보시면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반대편 크기가 팔 센티미터. 측면이 이렇게 둥글게 말려있는 꽃눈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십육 번 쪽빛이고요. 이 아이 색감이 정말 예쁘죠? 복륜이 <clears throat> 네, 복륜이 아주 선명하게 잘 표현이 되고 있는 쪽빛입니다. 층수도 나쁘지 않아요. 이 아이는 정말 가장 큰 특징이 딱 보시면 아, 예쁘다라는 느낌이 딱 드는 그런 꽃눈, 아니, <laughs> 쪽빛이에요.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쪽빛 에보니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 백십칠 번 마릴린입니다. 마릴린. 이 아이도 복륜이 정말 뚜렷하게 잘 보이는 그런 아이죠. 색깔이 예뻐요. 이 아이가 바로 옆에 요 모주가 있는데요. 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친모주고요. 어, 자연자구로 나온 아이입니다. 그래서 키우시면 요렇게 똑같진 않지만 요런 식으로 자랄 거예요. 굉장히 예쁜 모주에서 나온 아이고요. 뿌리는 완전히 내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마릴린금 백십칠 번이고요. 깔끔하게 딱 백만 원 드릴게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백십팔 번 몰게인입니다. 자, 몰게인. 금 상태는 괜찮아요. 금 상태 속잎장까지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이 이쪽으로 조금 더 많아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괜찮아요. 지금 얼굴도 괜찮고요. 금, 특히나 금도 괜찮고요. 이 아이 크기는요. 크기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지금 많이 났고요. 완전히 활착은 아니지만 활착할 정도의 네, 뿌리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몰게인금 삼십만 원입니다. 한 아이 더 보여드리면요. 이 아이도 몰게인. 잎장이 통통하죠. 굉장히 도톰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금은 괜찮습니다. 녹도 진하게 있어서 지금 성장 속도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게 잘 나와서 예쁘게 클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백십구 번이고요. 동일하게 삼십만 원입니다. 백이십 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 콩의 특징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온 콩마리아 금입니다. 금은요, 그죠? 어, 중간에 녹이 살짝씩 좀, 네, 잎장에 들어가 있는 잎장들이 보이는데요. 콩이 원래 좀 요런 아이들이 많죠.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렇게 나오면서 또 복륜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 복륜 나오는 금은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뿌리도 네, 내렸어요. 뿌리 완전히 잘 내린 콩마리아 금입니다. 잎장이 좀 길쭉하게 나와 있어요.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잎장은 한 구 센티미터 가량 나오네요. 자, 요 아이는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저 몰게인 근무지 많이들 주문을 주셨는데요. 혹시 더 필요하신 분 계시면 네, 요 아이 하나당, 한 아이당 만 원에 드리니깐요. 필요하신 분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요 아이들 중에 또 뭐 예쁜 아이들 골라서 사이즈 괜찮은 아이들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주시고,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마리아 금들도 혹시 더 많이 필요하신 분 계시면 연락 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